서원아, 언니 안녕했어? 엄마다. 아, 엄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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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안녕했어?
아, 서원아.
<laughs> 갈 거야, 갈 거야. 여기도 가볼까? 서원이? 손 지지? 손 지지?
서원아. 메롱 한다, 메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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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.
메롱.
후보가 있네.
아니, 굴리셨어. 아까 하준이 이월생 아빠인데.
우와. 우와. 우와.
와!
이거 안 되겠네.
오, 여보, 여보 무섭다.
서원이가 흔들면서. 어, 소원아, 소원아.
안 한대?
<laughs> 잘한다. 아, 소원이가 갔어. 아. 소원이가 갔어. 왜 첫 번째 봐. 아이고, 잘해. 자꾸 자기가 가, 근데.
김서원.
아이고, 잘했어. 재밌나 봐.
진짜 잘한다.
다시 나가, 근데.
다시 나가. 엄마 뽀.
엄마 뽀뽀. <laughs>
<laughs> 귀여워, 그치?
응.
엄마 뽀뽀? 엄마 뽀뽀?
엄마 뽀뽀?
엄마 뽀뽀? 안 한대, 안 한대, 안 한대.
엄마 뽀뽀? 이제 안 할 거야?
응.
세 번 연속이나 해줬지요.
네.
오늘 물놀이 재밌었어요?
냉.
차로 돌아가고 있지요?
냉.
귀여워.
이 가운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응. 손 춥지 않고.
네. 키 큰 애기들은, 아가는 M 사이즈 사도 될 것 같아요.
응.
너무너무 좋아요. 진짜로. 물놀이하고 이걸로 툭툭 털고 이렇게 그냥, <laughs> 그냥 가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
아, 톡톡톡톡. <laughs> 톡톡톡톡 했어요? 아니?
네.
깎아 먹었지, 깎아.
응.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요.
깎아 먹어서 입에 다 묻었대요.
네.
귀여워.
별바라기 제품이에요.
이.
별바라기.
이.